오늘 알아볼 지역은 삼척시입니다. 영동지방 최남단에 위치한 도시로 강원도와 경상도를 연결하는 관문으로 통하는 지역에다가 너른 면적에 비해 거주하는 인구가 적어 전국 시지역에서 인구 밀도가 가장 작은 곳이며 현재 동해시와 태백시의 뿌리가 되는 곳으로 한때 도시의 인구가 약 30만 명에 달했을 정도로 인구가 상당히 많았던 도시였습니다. 전국에서 석회동굴이 가장 많이 크게 형성된 곳이자 산지와 산림자원이 많아 주변의 봉화, 울진과 함께 전국 최대 규모의 산림유전 자원보호구역에다가 과거 북한 무장공비들이 침공했던 울진 삼척 무장공비 침투 사건이 있었던 곳이고, 광물자원이 많아 시멘트 산업, 탄광업 등 광업이 발달해 있으며 대규모 화력발전소와 가스기지가 위치해 있어 강원도 지역 곳곳에 에너지를 제공하는 도시이기도 하죠. 간단한 소개는 여기까지만 하고 이제 삼척은 어떤 도시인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죠. 삼척시는 강원도 남동쪽 끝에 위치한 소도시입니다. 동쪽에는 너른 동해바다가 마주하고 있고 서쪽에는 태백시와 정선군이 접해 있으며 남쪽에는 경상북도 울진군과 봉화군이, 북쪽에는 동해시가 접해 있습니다. 삼척은 강원도 동부 해안지역인 영동지방의 최남단에 위치한 도시로 전형적인 영동지방의 특징이 잘 나타나 있는 곳이며 윗동네 동해와 거리도 가깝고 교류도 많을 뿐더러 여러 생활권을 공유하고 있어서 그런지 아예 동해와 삼척을 하나의 도시권으로 취급할 정도로 밀접한 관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 태백이 삼척에서 떨어져 나간 도시라서 그런지 태백과의 교류도 꽤 있기 때문에 흔히 동해, 삼척, 태백이 한 세트로 묶이는 경우가 많다고 하네요. 삼척의 면적은 1187.84제곱킬로미터로 강원도 시지역에서 면적이 가장 넓을 뿐만 아니라 전국에서 9번째로 면적이 넓은 기초자치단체이며 인구는 62,354명으로 거의 군지역 인구 수준으로 인구가 적은 도시입니다. 삼척의 행정구역은 먼저 도계읍, 원덕읍 2개의 읍지역과 6개의 면지역이 도시 행정구역 대부분을 차지, 그리고 북동쪽 끄트머리에 4개의 행정동으로 행정구역을 구성하고 있습니다. 삼척의 지명유래는 삼척의 옛 이름인 실직에서 유래되었는데, 이 실직이라는 의미는 3개의 하천을 가지고 있는 골짜기라는 뜻인데, 이 3개의 하천은 각각 삼척 시내의 50천, 근덕면의 마읍천, 그리고 현재 동해시에 있는 북평의 전천을 가리킨다고 합니다. 아무튼 이 실직이 한자로 변형이 되면서 삼척이 되어 오늘날까지 이어지게 된 것이라고 하네요. 삼척은 전형적인 영동지방의 지형을 보여주고 있는 건 물론 영동지방에서 가장 산지의 비율이 높은 지역입니다. 도시 동부에는 해안선이 단조롭고 완만한 동해바다가 접해 있어 어디든지 바다를 쉽게 볼 수 있고, 도시 북쪽부터 남쪽까지 이어지는 한반도의 등뼈 태백산맥이 관통하고 있어 삼척은 지형 대부분이 해발 1000m 이상 되는 높고 가파른 산지로 구성되어 있는데, 특히 이 산지가 해안선 근처까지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삼척은 해안단구와 절벽 등의 지형을 흔하게 볼 수 있습니다. 또 도시 전역이 석회암 지대에 위치해 있어 카르스트 지형 특징이 잘 나타나 있는 건 물론 석회암 동굴이 크고 많고 수돗물에 석회수가 섞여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으며, 도시 서부에는 높은 산지에 있는 평탄한 지대인 고위 평탄면 지대도 볼 수 있다고 하죠.
삼척의 교통은 도로와 철도 둘 다 있으며 이 중에서는 도로의 비중이 더 높은 지역입니다. 먼저 이 지역을 지나가는 고속도로는 동해고속도로가 시종착을 하며 간선국도는 7번, 35번, 38번 총 3개의 노선이 도시 곳곳을 관통하고 있는데 삼척은 영남지방과 강원 영동지방을 연결하는 대표적인 관문이라 이들을 연결하는 도로가 동해안을 따라 도시관 내 남북을 관통하고 있어 남북 간 교통이 매우 좋은 지역입니다. 또 해안지역과 산악지역 간 교통이 극과 극으로 차이나는 곳으로 해안지역은 거의 고속도로 수준급을 자랑하는 도로가 깔려있지만 산악지대는 도계로 가는 도로를 제외하면 거의 대부분 태백산맥의 험준한 고개를 넘는 도로들이 대부분이라고 하죠. 그리고 동해고속도로가 삼척에서 끊겨 있는데 계획상으로는 포항까지 연결할 예정이라고 하네요. 삼척의 버스터미널은 삼척 시외고속, 도계 호산 총 4개의 버스터미널이 있는데 삼척은 대부분의 시외 대중교통을 시외고속버스에 의존하고 있어 그 이용률은 꽤 높은 지역입니다. 노선은 서울과 강원 영동지방 도시인 동해와 삼척, 수부도시인 춘천, 그리고 태백행 노선이 자주 다니는 편이며 나머지는 수도권 대도시들, 영남권 대도시들, 그리고 대전으로 가는 노선도 간간히 운행 중이라고 하죠. 삼척은 시내버스가 불편한 도시 중 하나로 시내가 작아 시내 순환버스가 매우 적고 잘 안 다니고 읍면지역으로 가는 농어촌버스도 해안지역과 산악 내륙지역과의 격차가 매우 심해 삼척 시내와 멀리 떨어진 대표적인 산악 내륙지역인 도계는 아예 시외버스를 이용하는 것이 더 편하며 심지어 가장 자주 많이 운행하는 노선이 삼척 관내를 운행하는 노선이 아니라 동해와 삼척을 연결하는 광역 노선인데 이 노선은 동해 시내버스와 삼척 시내버스가 공동으로 배차한다는 특징이 있죠. 또 삼척 시내버스는 좌석버스도 운영 중이라고 하네요. 삼척의 철도는 먼저 영동선이 관내 산악지대 남북을 관통하고 화물 전용 노선인 삼척선이 있으며 현재 공사 중인 동해선이 관내 해안지대 남북을 관통하고 있는데 삼척은 영상을 올린 현재 기준으로 영업하고 있는 여객철도역이 인구가 많은 시내가 아닌 읍면지역에 위치해 있고 선형이 불량한 영동선이라 이동시간이 오래 걸려 철도 이용률이 적은 지역입니다. 대신 영동선은 화물 전용 노선이라 화물열차는 상당히 많이 볼 수 있으며 2024년 연말에 개통될 예정인 동해선이 개통되면 시내는 물론 해안 지역에도 여객철도역이 들어서기 때문에 철도의 비중과 이용률이 높아질 것으로 예상되며 국내에서 최후로 남아있었던 스위치백 구간이 바로 삼척 도계에 있었다고 하네요. 또 삼척은 생산된 시멘트를 해상으로 쉽게 운송할 수 있게 무역항인 삼척항도 있다고 하죠. 삼척의 산업구조는 먼저 농수산업이 9.1%, 광업 공업이 7.9%, 서비스업이 83.2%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삼척은 시멘트의 원료인 석회석이 풍부하고 석탄과 같은 광물자원이 많아 광업과 그와 관련된 공업이 발달한 지역입니다. 특히 시멘트 공업이 크게 발달해 있는데 국내 시멘트 산업의 대표 기업 중 하나인 삼표시멘트 본사와 공장들이 삼척 곳곳에 있어 매일 수많은 양의 시멘트가 생산되는 삼척의 경제와 일자리의 핵심이라고 하네요. 석탄 산업은 1970, 80년대까지만 해도 호황이었지만 지금은 거의 쇠락하여 대한석탄공사에서 운영하는 도계광업소와 민간기업이 운영하는 경동 상덕광업소 두 곳만 남았는데 2025년에 도계광업소가 폐광 예정이며 이렇게 되면 국내에 남아있는 탄광은 연천의 노천탄광과 경동 상덕광업소 둘밖에 안 남는다고 하네요.
이처럼 삼척은 광업은 발달해 있지만 일반 제조업 공업은 비중이 적어 공업단지를 보기가 많이 힘들다고 하네요. 농업 같은 경우는 평지가 적어 비중이 적은데 그래도 해안 지역에서는 논농사가, 고위평탄면 지대에서는 고랭지 농업이 이루어지고 있어 쌀을 포함하여 마늘, 배추 등을 재배하고 있으며 수산업은 국가어항급의 어항은 없지만 해안 지역 곳곳에 소규모 어항들이 많이 있어 수산업도 나름 활성화되어 있다고 하네요. 서비스업 같은 경우는 크게 발달하진 않았지만 그래도 행정기관은 세무서가 있어 동해 태백 등지에서 세무 업무를 보러 삼척을 방문하는 경우도 있고 공공병원인 삼척의료원이 있어 의료도 나쁘진 않지만 상업과 금융업은 부족해 이 부분은 동해나 강릉에서 해결한다고 하죠. 또 한국가스공사 삼척본부와 대규모 화력발전소만 무려 두 곳이나 있어 강원지역 에너지 공급에 총책임을 지는 지역이라고 하네요. 삼척은 동해와 태백의 뿌리가 되는 곳으로 1980년 전까지만 해도 동해, 삼척, 태백이 모두 하나였었다고 합니다. 지금이야 동해와 태백이 삼척에서 분리된 지 오래되어 삼척과 하나였다는 사실을 잘 믿기지 않겠지만 1980년대 전에는 동해는 북평읍으로, 태백은 장성읍과 황지읍으로 모두 삼척의 행정구역 일부였는데 당시에는 시승격 기준이 읍지역의 인구가 어느 정도 차면 시승격을 할 수 있던 것이 법적으로 가능해서 1980년 국가무역항인 동해항으로 크게 성장한 북평읍이 윗동네 강릉, 당시 명주군 묵호읍과 통합해 동해시로 승격, 1981년 탄광으로 많은 인구가 몰렸던 장성읍과 황지읍이 통합해 태백시로 승격되어 삼척에서 분리되면서 현재의 동해, 삼척, 태백으로 서로 나눠지게 되었죠. 물론 지금은 광업의 쇠퇴로 인해 동해를 제외한 삼척과 태백이 크게 쇠락해 이 세 지역을 다시 통합하자는 의견이 나오고 있는데, 만약 이 세 지역이 통합된다면 현재 인구 기준으로 약 19만 명이 되어 강원 영동지방에서 강릉 다음으로 큰 지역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되네요. 삼척의 지역 구조는 크게 삼척시내, 도계읍, 원덕읍 총 세 곳으로 나눠집니다. 먼저 삼척시내는 삼척의 인구 약 60%가 모여 살고 있는 곳으로 삼척의 모든 인프라가 갖춰져 있는 중심이자 핵심인 지역입니다. 삼척시내는 크게 본시가지인 성내동 일대와 신시가지인 교동지구 일대로 나눠지는데, 본시가지는 평지에, 교동지구는 산지에 위치해 있고 동해와 매우 가까이에 접해 있어 동해와의 교류가 상당히 많으며 현재 시내 총인구가 큰 군지역의 읍내 인구 규모인 약 3만 9천여 명으로 도시 시내 인구 기준인 5만 명도 안 된다고 하네요. 도계읍은 삼척 남서부 끝에 위치한 읍지역으로 삼척 관내의 읍면지역 중에서 가장 인구가 많은 곳이자 삼척 시내와 멀고 태백 시내와 가까워 태백과의 교류가 더 많은 지역입니다. 이 지역은 산악 내륙 지역이라 해안가 지역에 위치한 삼척 시내를 포함한 다른 읍면 지역과의 기후와 환경이 다르며 탄광업으로 한때 읍지역의 인구가 무려 4만 명 정도였지만 지금은 탄광업과 함께 몰락한 대표적인 탄광촌인 곳이기도 하죠. 원덕읍은 삼척 남동부 해안가에 위치한 읍지역으로 강원도 전 지역에서 가장 동쪽에 있는 최동단이자 거리상 삼척 시내보다는 울진읍내와 더 가까워 삼척에서 경상도의 영향력이 가장 강한 곳입니다. 원덕읍은 크게 두 개의 지역으로 나눠지는데, 하나는 강원도를 대표하는 어항 중 하나인 임원항이 있는 임원리와 다른 하나는 화력발전소와 가스기지가 위치한 호산항이 있는 호산리로 나눠져 있다고 하네요.
삼척의 상업지구는 사실상 삼척 시내 상업지구가 관내 핵심 상업지구로 크게 삼척 중앙시장을 끼고 있는 성내동 상업지구와 교동택지지구를 끼고 있는 교동상업지구가 삼척 시내 상업지구를 양분하고 있으며, 그 외의 소규모 상업지구는 도계읍내 상업지구와 임원항 근처의 임원항 상업지구, 원다구 사무소 앞의 호산리 상업지구 등이 있어 관내 읍면지역 주민들이 이용하지만 삼척이 명목상 도시임에도 실제 그 규모는 군지역 수준이라 대형마트를 제외한 나머지 상위 상업시설이 빈약해 가까운 동해나 멀리 강릉까지 나가서 해결한다고 하죠. 삼척의 교육기관은 먼저 19개의 초등학교가, 10개의 중학교가, 8개의 고등학교가 있는데 삼척은 소도시라 고등학교 비평준화 지역에 땅이 넓고 과거 인구가 많아서 그런지 근처의 동해나 태백에 비해 초중고등학교가 많은 편이며 동해와 매우 가까이에 접해 있어 동해에서 삼척으로 또는 그 반대로 진학을 하는 경우도 가끔 있다고 하죠. 그리고 대학교는 강원대학교가 있는데 시내의 삼척 캠퍼스, 도계의 도계 캠퍼스로 서로 분리되어 있지만 실제로는 하나의 캠퍼스로 취급하며 특히 도계 캠퍼스는 전국에서 가장 높은 곳에 위치한 대학교로 잘 알려져 있다고 하죠. 삼척은 동해바다와 석회지대라는 특이한 지형 덕분에 멋들어진 관광명소들이 많은데 관동팔경으로 유명한 죽서루나 삼척 도호부 객사에서 삼척의 역사를 느끼거나 삼척, 맹방, 용화, 장호해수욕장 등의 해수욕장에서 여름철 해수욕을 즐기거나 국내 최대의 석회동굴인 환선굴과 대금굴에서 자연의 웅장함을 느끼거나 국내 최초의 철도 체험형 리조트인 하이원 추추파크나 삼척 해상 케이블카, 삼척 해양 레일바이크 등에서 삼척에서만 할 수 있는 액티비티 활동을 하는 등 다양한 목적으로 삼척을 방문한다고 하네요. 그 외에도 삼척은 인구는 적은데 반해 면적이 상당히 넓기 때문에 전국 시지역에서 인구 밀도가 가장 낮은 도시이며 산지가 많고 다양한 산림자원이 많아 봉화, 울진과 함께 전국 최대 규모의 산림유전 자원보호구역으로 지정되어 있으며 전국에서 유일하게 민물김이 자생하고 있어 소량이지만 민물김을 생산하는 곳이라고 하네요. 삼척은 앞서 말했듯이 삼척 전 지역을 포함한 동해시 남부와 태백시까지 모두 삼척의 영역이었으며 과거 인구가 무려 30만 명으로 한때 대한민국 군지역에서 인구가 가장 많았던 곳이었습니다. 먼 옛날 삼한시대 삼척 지역에는 진한의 실직국이라는 부족국가가 있었는데 삼국시대 초기 신라의 침공으로 흡수당하여 초기 신라의 영역 중에서 가장 북쪽에 위치했었다가 고구려의 전성기 시절인 장수왕 시기에 잠시 고구려의 영역이 되어 이 부족국가가 있었던 자리에 실직군이라는 고을을 세웠고 신라 지증왕 시기에 신라의 영역이 되어 실직주가 되었다가 다시 군으로 바뀌었으며 통일신라의 경덕왕이 전국 지명을 한자로 고치면서 실직군은 삼척군으로 이름이 바뀌게 됩니다. 고려시대로 넘어가면서 삼척군은 잠시 척주단련사가 되었지만 얼마 안가 삼척현으로 강등되었는데 특히 고려시대 후기에 영동지방에는 몽고의 침입과 왜구의 침입이 잦았으며 삼척이 이를 막아내는 교두보 역할을 해서 군사적으로 중요한 역할을 했다고 하네요. 조선시대 초기 삼척현이 삼척도읍으로 승격되어 나름 규모가 있는 고을이 되었고 고려시대에 이어 조선시대에도 군사적 요충지라 삼척진이라는 군사기지가 있었던 건 물론 강원도를 대표하는 해군기지 역할도 했으며 1895년 23부제가 시행되면서 삼척도읍은 강릉부 삼척군이 되었다가 1년 뒤 강원도 삼척군이 됩니다.
일제강점기 시절에는 평범한 오천지역이었지만 삼척 일대가 광물 자원이 많다는 것을 알게 된 후부터 이 자원을 수탈하기 위해 1930년대를 기점으로 삼척 곳곳에 광산들과 관련된 부대시설이 들어오면서 성장하여 1938년 삼척면이 삼척읍으로 승격, 해방 후 1945년 북삼면이 북평읍으로 승격되었고, 특히 1960년대부터 국내 석탄 산업이 크게 활성화되면서 삼척에 광부들이 몰리면서 인구가 늘어 1960년 상장면이 장성읍으로, 1963년 소달면이 도계읍으로, 1973년 포화된 장성읍의 행정체계를 분담하기 위해 장성읍 일부를 황지읍으로 승격분리, 1980년에는 원덕면이 원덕읍으로 승격되었는데 이 당시 삼척의 인구는 무려 30만 명에 가까워 당시 대한민국 군지역 인구 1위를 찍게 되었지만 1980년 북평읍이 강릉 묵호읍과 통합하여 동해시로, 1981년 장성읍과 황지읍이 통합해 태백시로 분리되면서 삼척의 인구는 약 14만 명 정도로 큰 폭으로 줄게 되죠. 또한 이 시기에 북한군 무장공비 120명이 삼척 연안에 침투하여 영동지방 일대를 혼란스럽게 만든 울진 삼척 무장공비 침투 사건에 중후되었죠. 1986년 삼척읍 일대가 삼척시로 승격 분리되고 1995년 삼척시와 삼척군이 통합하여 도농복합시 삼척시가 되어 현재의 모습을 갖췄지만 1980년대부터 국내 석탄 산업의 경쟁력을 꺾어버린 석탄 합리화 정책 시행과 광업이 전반적으로 쇠락을 맞게 되면서 삼척의 몰락이 시작되었는데 1993년부터 이미 인구 10만 명대가 깨졌고 이것이 계속 줄면서 현재는 6만 명대까지 줄어 같은 도내 군지역인 홍천군보다 인구가 적어진 건 물론 전국 시지역 인구 최하위를 달성하게 되었는데, 문제는 이러한 쇠락이 현재 진행 중인데다가 수도권 집중화, 저출산 고령화까지 겹쳐지면서 쇠락의 폭이 더 커지고 있다고 하네요. 목포, 무안, 신안 또는 전주, 완주처럼 도농분리 시절에 잔재가 남아있는 지방의 시군지역들은 여러 문제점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동해와 태백을 분리 독립한 삼척 역시 예외는 아니죠. 이러한 상황에서 삼척은 동해와 태백과 재통합하여 과거의 영광을 재현시키느냐, 아니면 여전히 분리된 상황에서 독자적인 개성과 경쟁력을 갈고 닦아 현재의 문제점을 돌파해 나갈 것인가. 여러분들의 의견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의견을 한번 남겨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영동지방 최남단이자 영동과 영남지방의 관문의 도시, 시멘트 산업과 탄광업 등 광업이 현역인 곳, 그리고 동해와 태백의 뿌리가 되는 과거 강원도에서 가장 인구가 많았던 지역인 삼척. 여러분들은 삼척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럼 또 봐요!